존경하고 자랑스러운 전우 여러분, 그리고 전몰전상 유가족과 미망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우방송을 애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도 힘차게 구독, 좋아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2024년 8월 3일 토요일이죠. 오늘이 벌써 기해일인데요. 이제 8월 7일 아침 9시 9분이 되면은 입추가 되는 날입니다. 이제 입추도 4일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3일 반. 그 뜨거운 여름도 이제 며칠만 있으면 입추가 들어서면은 조금 누그러지겠죠. 하여튼 삼복더위가 아직도 8월 14일이 말복인데요. 8월 14일까지는 그래도 많이 더울 겁니다. 여러분 건강에 유의하시고 가정에 편안하시기를 빌겠습니다. 오늘은 제목을 월남전 참전자의 회장만은 장군으로 좀 됐으면 좋겠다. 지금 여기 그 이화중 회장하고 보훈단체장들, 저기 윤석열 대통령하고 상이군경회장, 또 고엽제 전우회장, 무공수훈회장, 뭐 이렇게 같이 월남 참전회장, 이렇게 월남 참전 단체, 월남전 참전 단체가 4개 단체가 있죠. 그런데 그 중에서도 순수한 월남전 단체는 월남전 참전자회밖에 없습니다. 나머지는 다 섞여 있죠. 그래서 그 월남전 참전자회만큼은 좀 장군으로 좀 됐으면 이번에 이런 제복에 우리 이화중 회장 대신에 정수성 장군 같은 분이 육군 대장, 그리고 그 국회의원도 두 번씩이나 재선 의원, 이런 분이 만약에 그 자리에 섰었다면은 대통령도 우리 월남전 참전자회를 보는 그 지금 생각이 달라졌을 거고, 대우도 달라졌고, 우리 월남전 참전자의 수준도 장성급 수준으로 이렇게 생각할 텐데, 좀 뭐 사병이나 무시해서 그런 게 아니고, 뭐 윤석열 대통령 군대도 안 갔다 오신 분이지만은, 우리가 월남전 참전 군인들만큼은 순수한 군인들로 된 조직이란 말이에요. 순수한 군인 조직에는 그래도 장성들이 대우를 예우를 좀 해줘야 되는데, 장성들 장교들은 전부 어떻게 뭐 어디 쫓겨나다시피 또는 뭐 이렇게 소외당하다시피 해가지고 조금 이런데 월남전 참전자의만큼은 장군이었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랬다면 우리 윤석열 대통령도 뭔가 조금 쫄았지는 않겠지만은 월남전 참전자의 수준이 굉장히 높구나. 그리고 약간 그 존경하는 마음도 이렇게 생겼을 텐데, 월남전 참전자에 대한 존경하는 마음이 좀 있었을까 없었을까 하는 그런 의구심이 드는데요. 그 월남전 참전 제복을 이렇게 대통령께서 이렇게 단체장을 불러서 입혀주고 했는데, 우리 전우들은 그 월남전 참전 영웅들의 영웅의 제복을 이렇게 대통령이 이렇게 하사를 하면은 대통령 하사품 아닙니까? 하사품. 응? 감사한 마음으로 받아들여야 되는데, 감사한 마음이 돈으로 계산해 가지고 이게 뭐 얼마짜리냐, 뭐 돈으로 달라, 뭐 이게 늙어서 지금 우리 같은 무슨 필요가 있느냐, 이렇게 말이지 무슨 참 어떻게 수준 낮게 이렇게 대화를 하면은 주고 싶은 마음이 없어져요. 뭔가 좀 작은 거라도 주면은 감사하고 기뻐하고 이래야 또 주고 싶지. 뭐 하나 주면 아 이건 뭐 이런 거 주냐, 더 좋은 거 주라 뭐 이러고 불평불만이나 하고 막 이러면은 또 주고 싶어도 주고 싶은 마음 싹 없어지는 거야. 응? 저도 이쁜 놈이 있고, 어? 나한테 줘도 미운 놈이 있고, 내가 줘도 이쁜 놈이 있는데, 그게 사람이 말이지 마음이 뭘 주면은 고맙게 아주 감사하게, 우리 전우님들이 매월 그 얼마씩이라도 보내주시는 7월 말에 좀 아까 보니까 빠지신 분이 있어가지고 <laughs> 잠깐 말씀, 최성현 전우님하고 주문식 전우님, 이현식 전우님 있었는데 김조영 전우님이 빠졌더라고요. 김조영 전우님, 고방진 전우님, 이렇게 7월 말에 보내주시면 추가로 말씀드리고요. 이렇게 이런 분들이 보내주시면 너무 감사하고 너무 고맙고, 정말 그 크게 또 이 뭐 금액은 얼마 안 된다 하지만은 크게 도움이 돼요. 그리고 본인들은 본인들이 단 5만 원, 10,000원 이렇게 보내는 게 쉽지 않습니다. 나도 어디 기부한다는 게, 후원한다는 게 쉽지 않아요. 근데 이렇게 10,000원, 5만 원씩, 2만 원씩 막 이렇게 후원하시는 분들 보면은 정말 감개가 무량해요. 야, 나 정말 이렇게 나에게 신경을 써주시는 게 얼마나 고마운가 하는 존경하는 마음이 생긴단 말이에요. 근데 이 줘도 영웅 제복을 이렇게 말이야, 제복을 6.25 참전용사만 주고 안 주면 어떡할 뻔했어. 안 주면 또 안 준다고 섭섭하고 하다고 난리 칠 텐데, 어? 17만 5천 명 이 많은 인원에 대해서 영웅 제복을 주면은 고맙게 생각해 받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리고 영웅의 제복 아닙니까? 말이 이름 자체가 영웅의 제복이에요. 영웅의 제복이 우리 저기 대한민국의 이거 영웅 칭호를 받는 사람들이 누가 있습니까? 지금 6.25 참전용사하고 월남전 참전용사밖에 없잖아요. 영웅은 영웅 칭호를 받은 사람, 칭호를 대통령이 이렇게 한 사람 누가 있습니까? 그 영웅 칭호만 해도 정말 감사하고 관계가 무량하고 고맙고 이렇게 받아들여야 되는데, 이거 뭐 값어치로 따지고 말이야. 그 옷 무슨 필요 있냐 말이야. 우리 아버지가 90인데 뭐 필요하냐 이런 사람도 있고 말이야. 에? 정말 그 옷 돈이 문제가 아니고 말이에요. 우리 명예를 자존심을 살려준다는 그거에 감사한 마음을 좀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런 뜻에서 제가 그 다시 한번 약장, 이 약장을 농협 제가 제 계좌번호로 이렇게 10만 원 입금 후 문자로 성명 주세요 이랬는데, 문자로 성명 주세요. 성명은 입금이 될 때 누구다 이렇게 나와요. 그런데 금액도 나오고 하는데 주소가 안 나와. 그럼 주소는 제 전화번호로 이렇게 주소를 문자를 보내주셔야 돼요. 나 누구입니다 하고. 지금 근데 보니까 다들 잘 하고 계시는데, 이번에 김만수님은 5만 원만 보내오셨는데 이게 후원금인지 또는 시계만 보내달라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봉윤 전우님은 10만 원을 넣었는데, 다른 사람들은 다 주소가 들어오는데 주소를 안 넣으셨어요. 이봉윤 전우님은 이 방송을 보시면은 이 전화번호로 반드시 주소를 좀 넣어주시면 고맙겠고요. 김만수 전우님은 5만 원을 후원금으로 주신 건지, 근데 이게 왜냐하면은 제가 방송을 좀 잘 못한 게, 이 시계, 이 시계가 6만 원이래요. 5만 원이 아니고 6만 원이래요. 절대 5만 원 이건 줄 수가 없대요. 그래서 6만 5천 원인데 6만 원에 주겠다. 그래서 이제 6만 원 이거 다시 제가 15만 원을 하면은 뭐 시계까지 한다고 그랬는데 16만 원을 넣으셔야 되고, 시계만 하려면 6만 원을 넣으셔야 되는데, 우리 그 김만수 전우님은 5만 원 내가 방송을 잘 못했기 때문에 제가 5만 원을 제가 부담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시계는 보내드리는데 뭐 5만 원만 보내셔도 보내드리는데, 주소를 좀 제 전화번호로 김만수하고 이름을 주소번호를 좀 넣어주시면 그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전우분들은 아까 이야기했지만 다 잘해주신 이봉윤 전우님만 좀 빠졌어요. 그래서 이봉윤 전우님 좀 주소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니까 이제 본방송으로 들어가서 지금 변론기 우리 지금 월남전 참전자의 이하종 회장 직무정지 가처분 신청이 들어간 지가 지금 한 달이 넘었죠. 6월 초에 들어간 두 달이 다 됐는데, 지금 아직까지 이게 원래 이거 뭐 기각이 되려면 일주일 이내에 기각이 돼야 되거든요. 이게 이제 그런 거 지금 계속 이것이 뭐 한 달 가까이 긴 거 봐서는 인용이 될 가능성이 높은데, 또 본안까지 이렇게 신청을 해놨기 본안이 이게 사건명 회장 등 임원 선임 결기 무효 확인 사건 번호 2024 가합 박광야의 이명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의 대표이사 이하종 피고로 해가지고 피고 원고가 아니고 채권 채무가 돼야 될 거예요. 채권 채무 채권자 박광야의 채무자 피고 이하종 변론기일이 8월 30일 11시 10분으로 서울 남부지방법원 본관 법정 416호에 됐습니다. 여기 지정이 됐어요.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것이 나오는데 문제는 지금 이것이 이제 월남전 참전자의 직무정지 가처분 신청이 원래가 어제 오늘이 8월 3일 토요일인데 어제 금요일 날 뭐 인용이 될 거 아니냐 하고 기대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거는 법원이 휴가를 지난 2주간 휴가가 어저께 끝났어요. 그래서 월요일부터 이제 법원의 업무가 시작되기 때문에 아마 이번 8월 9일 날, 8월 9일 금요일 날 인용이든 직무 저기 기각이든 뭐 결정이 날 것 같은데요. 왜냐하면 8월 30일 날 이렇게 그 본안이 이렇게 본안 소송이 지정이 됐기 때문에 그 전에 뭐 이거 끝내야 되죠. 이때까지 일을 넘길 수는 없죠. <laughs> 예? 가처분이 말이죠. 뭐 본안보다 늦게 간다는 말이 안 되니까 무조건 다음 주에는 뭐 되지 않겠냐 이렇게 봅니다만은 <laughs> 일단 예, 우리 그 직무정지 가처분 신청 인용이 8월 9일 날 좀 된다고 보면은 직무대행 직무대행 신청을 정수성 장군으로 신청을 했나 봐요. 한 4, 3, 4, 4, 5천 명, 3, 3,500 몇십 명이, 3,527명인가가 추대를 해가지고 지금 전우들이 개혁추진위원회에서 추대를 해가지고 지금 올라가 있는 모양인데, 이 또 뭐 이것이 조금 이제 뭐 전우들의 좀 반대를 뭐 물론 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근데 그 전에 그 변호사들이 지금까지 해가지고 계속 실패를 했기 때문에 이제는 어차피 우리 전우들이 해야 되는데, 전우들 중에서 서로 싸우고 네가 내가 한다 내가 한다 서로 내가 한다 이러다 보면 또 안 돼요. 그래서 우리 전우들이 이제 장군을 추대하자 이렇게 장군을 추대한 거기 때문에 장군을 추대해서 장군이 잘하면은 뭐 회장도 할 수 있지만은 잘 못하면은 임시회장으로 끝날 수도 있는 거고, 그거는 이제 장군이 임시회장을 얼마나 잘하느냐에 따라서 다를 수 있지만은 임시회장을 제가 볼 때는 임시회장을 잘해도 우리 사병들 뭐 하던 사람들한테 남겨줘도 좋지만은 또 전우들이 원한다면은 장군이 해서 아까 그 우리 윤석열 대통령 그 보훈단체장들 뭐 4명 중에 1명 정도는 특히 월남전 참전자의 회장만큼은 좀 장군으로 해서 뭐 좋지 않겠냐 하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 있지만은 뭐 물론 또 그 반대하시는 분들이 우리 그 박수천 회장이나 뭐 안영준 전우나 또 뭐 여러분들은 뭐 아마 크게 반대하실 거예요. 자기들이 또 하고 싶고 뭐 해야 되고 그동안 노력도 많이 했고, 그에 비하면은 뭐 정수성 장군 크게 노력한 것도 없이 말이죠. 우리 전우들을 위해서 한 게 뭐 있냐 뭐 이렇게 뭐 또 따지고 나올 수도 있는데, 임시회장을 잘하면은 지금까지 못했던 거 다 커버할 수 있어요. 근데 임시회장을 잘 못했다 그러면 완전히 끝나는 거예요. 임시회장을 잘 못해도 못하면은 회장, 근데 내가 볼 때는 또 회장 선거하면은 또 사병이 유리해요. 우리 전우들 거의가 지금 월남전 참전에 가입한 사람들 뭐 머릿수가 전부 사병 출신들이기 때문에 뭐 사병들이 뭐 저기 뭉치면은 또 장군 지난번에 뭐 우영락 저기 회장 되듯이 사병이 장군을 뭐 이겼다 뭐 이래 또 이렇게 나올 수도 있겠는데, 뭐 하여튼 우리 그걸 잘하고 못하는 거는 이제 그 정수성 대장이 얼마나 우리 전우들을 위해서 짧은 기간 내에 임시회장이나 직무대행이나 둘 중에 하나겠죠. 근데 그 임시회장을 신청했다고 그러는데 제가 볼 때는 그 직무정지이기 때문에 임원 선임 결의 무효 확인이면은 임원 선임 결의 무효 확인이기 때문에 이거는 임시회장을 할 수가 있어요. 임시회장도 할 수 있고 직무대행도 할 수 있고, 직무대행은 한다면 아마 또 부회장, 지금 현재 있는 부회장급에서 뭐 해야 된다 뭐 이런 또 안도 나올 수 있죠. 이제 그거는 저쪽 변호사 측에서 또 할 수 있는데, 그렇게 되면 또 문제가 생기죠. 지금 인용된 또는 무효가 확인된 회장이 임명한 부회장이나 임명한 이사들은 자격이 없다, 대표권이 없다, 이렇게 또 소송이 또 붙어야 돼. 복잡하게 그러지 말고 아예 자꾸 전우들을 위해서 일단은 이번에 장군한테, 그렇지 않으면 또 변호사한테 또 뺏깁니다. 변호사 뺏기면 또 옛날로 도돌이표가 돼요. 돌아가지 않도록 장군한테 일단 좀 맡겨보는 것이 어떤가 하는 그런 생각에서 제가 오늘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장군이 좀 앞으로 회장도 좀 할 수 있으면 하고, 그래서 또 우리 정수성 장군을 제가 잘 알지는 못하지만은 지난번에 한번 이렇게 여러 가지 프로필이라 조사를 해보니까 내가 군대에 있는 장교도 인맥도 통해서 알아보니까 국회 연락장교도 했더라고. 국회 연락장교. 그 국회 연락장교를 오랫동안 했기 때문에 그 국회의원도 두 번이나 하신 거예요. 국회 연락장교를 했다는 거는 이 특별법 제정이라든지 이런 과정도 흔히 알고 있고 절차도 알고 있고 국회의원들도 많이 알고 있죠. 국회 업무를 빠삭하게 알고 있죠. 그러니까 이런 분이 돼야 특별법을 통과시킬 수 있다. 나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새로운 회장이 제일 먼저 제일 중요하게 해야 될 일이 뭐냐면은 파월 용사 그 특별법, 구자근 의원이 발의한 거하고 뭐 박선원 의원이 발의한 거하고 이런 두 가지 딱 다른 거는 잔잔한 거는 뭐 일단은 이것저것 다 하면은 골치 아파요. 딱 집중적으로 내가 볼 때는 구자근 의원 하나만 해도 될 것 같아요. 하나만 해도 확실하게 집중적으로 구자근 의원 안에서 다른 안들을 전부 통합해 가지고 하나로 만들어서 그거를 올리면은 그 4개 법안이 올라왔다 그러면 40명, 10명씩 동의했던 거니까 40명이 동의한 거니까, 그걸 그분들 잘 기본을 잘 해가지고 국회 또 여야 잘 협조를 해서 여야가 잘 협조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뭐 지금 야대 여소인데 뭐 여당 국회의원들한테 부탁해야 될 일이 아니에요. 야당 국회의원들하고도 잘 협조를 해야 돼요. 그래서 특히 박선원 의원 같은 경우 여당이잖아요. 아, 야당이 국회의원이잖아요. 민주당. 이런 것들을 잘 조절하고 할 수 있는 분은 그래도 국회 연락관도 하시고 국회의원도 두 번 하신 우리 특히 뭐 육군 대장 출신 말이야. 이런 분이 하시면은 이거 제일 적임자 아니냐. 나는 그렇게 생각해서 강력하게 내가 일단 추천을 하는 겁니다. 우리 전우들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제가 뭐 사감이나 이런 거 없어요. 절대 없고, 우리 전우들을 위해서 제가 지금까지 옛날에 정수영 장군을 모를 때부터 나는 주장해온 것이 주장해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내가 해온 말을 지금까지 잘 분석해 보신다면은 저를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 월남전 참전자회가 아주 그 보훈단체를 4대 보훈단체를 리드할 수 있는 통합해서 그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우리 장군 정수영 장군을 좀 여러분들한테 좀 추천을 하고 싶고요. 우선 회장이 되기 전에 임시회장 하는데 꼭 가능하면 아니고 반드시 해야 돼요. 왜냐하면은 변호사가 오면 절대 안 되고 또 전우들끼리 서로 하라고 서로 싸우고 하다 보면은 내가 여기저기 말 들어보니까 뭐 저기 무슨 뭐 응? 들어온 뭐 호국 보훈단체에서도 말이야 뭐 있고 말이지 저 응? 전두환 장군 뭐 관계도 있고 말이야 여러 군데에서 말이죠. 또 그 이하종 변호사 측에서도 말이죠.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여러 가지 문제들을 다 또 통합할 수 있는 사람은 그래도 정수영 장군님밖에 없지 않느냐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그 정수영 장군이 빠지면 또 아주 중구난방이 돼요. 아주 막 이 사람 저 사람 또 난리 나고 이제 또 이 리더십 말이야 핵심 대선 주자가 한동훈이 나서니까 다 다른 주자가 다 힘을 못 쓰듯이 정수영이 나왔으면은 정 대장이 나서면은 다른 주자들이 다 힘을 못 쓰지 않겠냐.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정수영 대장이 나서서 이 우리 전우들을 위해서 희생하고 봉사하고 전우들을 위해서 뭔가 실적을 남기고 그러고 나서 깨끗하게 물러서 있으면 더 좋고 우리 저기 완전하게 이 체제를 확립하고 뭐 정관도 고치고 법도 고치고 다 해가지고 사병들한테 남겨줘도 좋고 어떻든 간에 정수영 장군이 좀 나서서 사태를 마무리하고 우리 전우들을 위해서 희생하고 봉사한다는 그런 정신이야지 뭐 내가 회장하겠다 뭐 이런 개념은 없으리라고 봐요. 그분이 무슨 뭐 국회의원 대장 한 사람이 뭐가 아쉬워서 이게 무슨 뭐 월남전 참전회 뭐 이런 데 회장 뭐 욕심 내겠습니까? 예. 저도 하기 별로 이거 관심 없는데, 대장이 뭐 관심 있겠어요. 우리들이 도와달라고 부탁하고 전우들이 말이지 3천 몇백 명이, 예? 가서 추대하고 막 이러니까 어쩔 수 없이 내가 좀 도와줄까 하는 봉사하는 마음이 생겼을지 몰라도 별로 하고 싶은 마음은 솔직히 없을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 저도 하고 싶지 않아요. 저는 이런 거 하라고 하면 골치 아파요. 그냥 뭐 하면 또 뭐 재판 들어오고 뭐 그냥 니가 올리 내가 올리 말이야. 약점 자판이 무슨 온 집안 다 까뒤집고 말이야. 예, 무슨 별의 별짓들 다 할 텐데 내가 그런 이 나이에 내가 그런 거 뭐하러 하겠습니까? 예? 편안하게 이 나이에 공이나 치도 다니고 말이지 여행 다니고, 어? 이렇게 여유 있게 살고 싶지. 아니 뭐 정성 장군이나 나나 뭐가 아쉬워서 그걸 이런데 가서 그 고생을 하고 그 고생이 아니고 개고생이지 뭐야. 그런지 누가 하겠습니까? 저는 정성 장군이 안 할까봐 걱정이 사실은. 응? 해달라고 제가 사정사정하고 부탁하고 이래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안 한다 그러면 어떡할 거야? 그분은 한다, 내가 한번 만나봤는데 할 마음이 별로 없더라고. 그냥 아이 그건 뭐 이렇게 자꾸 빼더라고. 그래서 아 좀 좋게 여러 가지 설득을 전우들한테 이야기도 해봤는데 참 그 설득하기가 상당히 쉽지 않아요. 그래 이런 분은 우리가 잘 모셔야지. 무슨 뭐 어떤 장군이 똥장군이니 말 또 이지랄 해서 하면은 우리 전우 사이에 우리 전우 월남 참전에 망하는 거예요. 그 즉시 망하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의 많은 의견, 댓글, 구독, 좋아요. 구독을 한 번뿐이고 좋아요는 매번 할 때마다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은 무료입니다. 평생 충성.